나중에 아빠가 이 영상을 보면 미쳤다 할 거야.
안녕.
어머, 어머, 미끄러워, 미끄러워, 어떡해?
눈이 와가지고 지금 길이 잔뜩 다 미끄러워요, 여러분.
야, 저기 이따 내려먹고 가지. 네, 저기 앞차가 주문한 그대로 주세요.
예고에 아이스 카페 라떼요?
아, 네. 네. 잠깐만, 너는 너 먹을 거.
여러분, 결국 아니야, 내가 말 안 했어.
찬이 커피야? 커피 라떼잖아.
엄마가 말했잖아.
그대로잖아. 그대로 먹기 했잖아. 나 속 안 좋아. 커피 오늘 두 잔 마셨어.
나 커피 못 마시는데.
야, 아이스 라떼잖아. 라떼는 먹어.
아, 생각만 해도 죽어서.
못 마신단 말이야.
여러분, 찬이 커피 당첨이에요.
나 카페라떼 싫어하잖아. 아이스크림 아메리카노만 좋아하고.
그러니까 특히 또 아이스로.
여러분, 아이스로 먹어요.
엄마 아이스로 언제 카페라떼 먹은 거 본 적 있어?
추운데. 없어, 없어.
겁나 차가워.
쟤 뜨거운 거 먹었잖아.
아니, 찬이 이것 좀. 쟤 이것 좀!
알았어. 야, 니만 먹지 마. 나도 감티 하나만.
이거 봉지 떨어져 있는 거다.
아니, 나도 좀 줘.
먹어, 먹어, 먹어.
엄마도 엄마도. 야, 너네 손.
나 손 씻었어.
나 안 말렸어, 아무것도. 왜 무거워? 그걸 씻고 왔어.
더블 치즈버거 누구 거?
나 먹고 싶다. 그 더블 치즈버거.
엄마 거? 너
어, 엄마 거.
아.
더블 치즈.
야, 195가 제일 맛있나 봐.
아, 제일 맥치킨 목자렐라다 나.
그럼 난 뭐 햄버거 먹어?
어.
나는?
이거 일부 앞에 차가 시킨 거.
너 아까 195.
먹기 싫다. <laughs>
아, 쟤 지가 눈이랑 그 진짜 저러더라.
1959가 제일 맛있어.
먹겠어.
지금 나온 신상이야, 신상.
어, 야, 엄마 공원에 차를 세우려고 했는데.
짠, 여러분.
어쩌지? 어, 가면 되겠다.
냄새가 샌드위치 냄새냐?
자, 여기 감치 니 거.
야, 치즈 스틱 안 시켰냐?
뭐하러 시켜? 치즈 생긴 거지.
나 치즈 스틱 시키려고 그랬는데.
아, 좀 깜짝깜짝 놀란다. 좀 소리 좀 치지 마.
여러분, 제 얼굴 안 보이시나요? 별로 밤이어서 안 보이는 것 같아.
야.
자, 너 토마토 케첩 필요해?
응, 필요해. Thank you. 짠, 토마토 케첩에다가 감자튀김 먹을 거예요.
자, 치즈 네가 들고 있어.
왜?
뒤에가 제일 많아. 나 옆에 앉았으니까 좋지?
응. 먹여주니까.
너 5개 먹고 엄마 하나 주냐?
나 4개 먹었는데.
그러니까 너 하나 먹고 나 하나 먹고 그래야지.
엄마 하나.
그렇지?
엄마 하나.
아니 아니. 그건 아니다.
햄버거 먹을 때 같이 먹어.
어우 짜. 너무 짜.
그래서 케첩이 있는 거야.
잘 접어보니까 꿀맛.
엄마는 찬이 위해서라면.
저는 1955 버거예요.
너무 엄마 착하지 않냐? 너무.
완전 신상이야 햄버거.
와, 눈 너무 예쁘다.
안 내려.
돗자리 펴놓고 먹을까?
누가 너 보고 내리지?
맞아, 안 내려.
나 걸어서 집 간다.
멀었어.
가까워.
멀어.
이건 좀 된다. 응, 있어도. 진짜 정신이 없다.
시원해.
이건 진짜 맛.
빨리 햄버거 먹읍시다. 아, 여러분 지금 공항에 도착했는데요.
공항이 아니라 공원.
야! 공원이라 했어. 자, 공원에 도착했어요. 자, 빨리 햄버거 먹어봅시다. 여러분,
아,
이거 엄마 채소 많이 들어갔어, 야채.
내게 겁나 많이 들어가.
그냥 먹어줘.
야, 그거 맛있겠다.
내 거 치킨이 없고 그냥 매운 소스야.
이것도. 야, 내 거, 내 거 맛있겠다.
어, 치즈! 치즈 스틱!
어, 치즈 스틱. 맛있겠다. 야, 나 그거 한 개만. 나 그거 한 개만. 여러분, 전 요렇게 생겼어요. 응, 빨리 놨잖아.
슬리퍼!
아, 좀 좋게 좀 했어야지.
아니, 진짜. 밑에 흘렸잖아. 아니, 진짜.
아, 진짜 이런 걸 꼭 또 하자 해가지고.
또, 아유.
자꾸 팔은 어디에 이렇게 오는 거야. 아이씨.
엄마, 나.
네가 주문했잖아. 나 지가 앞차가 한 주문 메뉴 먹은다 해놓고. 아, 진짜 진짜.
엄마 고마워, 바꿔줘서.
찬이야 고마워. 네 덕분에 생전 안 먹는 라떼를, 그것도 아이스로.
라떼 엄마 그리고
엄마 아이스 라떼 진짜 싫어하는데.
진짜 치즈버거 진짜 맛있어.
내 거 너무 매워.
야, 빨대 안 가져왔냐?
응.
아, 진짜 여러모로 오늘 힘드네.
아, 내 거 봐봐 스파이시 색상.
난 진짜 맛있어, 진짜.
아, 이것도 뭐야?
엎었잖아 찬이가.
아, 진짜. 야, 진짜.
야,
내 거 겁나 매워 소스. 씨.
뭔데 맛있어, 나 그거.
그럼 저거 먹어, 저거. 1955 먹어.
안 떨어져.
아니 엄마 먹어봐.
1955 먹으라고.
야, 이거 봐봐.
엄마 이거 먹을게. 이거 뭐.
아우, 처음 먹어보는 햄버거 맛?
맵지, 맵지?
맛있는데 그래도?
아, 매우면서 맛있어. 아, 내 거야!
먹으려면!
한 입만 먹으라 했지, 누가.
근데 맛있다. 피넛 조심. 엄마 내일 다 보여.
엄마는 흘려도 돼. 빨간 맛.
주문한 거 이거 진짜. 야, 엄마만 살찌게 생겼잖아. 이거 뭐야?
맛있어?
근데 왜 1955 버거야? 엄마 몰라. 55년에 나왔어?
1955년 나온 건가?
이게?
아닐걸? 아니.
이 맛이?
<laughs> 아닐걸? 뭐지? 맥도날드 왜?
아니면 1955원 가격이?
아니야.
가까이. 너무 맛있어.
왜 1955년인지, 왜 195인지 알겠다.
아우. 근데,
맥도날드 있지? 메뉴가 많잖아. 이게 1955번째로 나온 거.
아유.
나 너무 맛있어, 진짜 이거.
진짜 콜라, 콜라. 아, 왜 이렇게 짜냐? 저 콜라.
안 돼.
한 입만.
엄마 왜 커피밖에 안 먹어?
한 입만.
한 입만.
부탁이야.
몰라. 먹어봐, 난. 왜 근데 왜 이렇게 커? 와, 토마토 겁나 커. 봐봐, 엄마. 이게 토마토거든, 빨간색이?
아우, 고기인가 뭔가 이거 너무 짜.
패티.
패티 아니야. 그 납작해가지고.
봐볼까? 소고기.
아, 만지지 마. 응. 나중에 아빠가 이 영상을 보면 미쳤다 할 거야.
빵 다 먹었는데, 내가?
카페라떼 맛 좀 볼까? 찬이야, 잘 먹을게. <laughs> 몇 번 말하는지 모르겠네. 엄마 아까 시럽 조금
맛있나? 이거?
뭘 안 터져.
속 터지지?
난 아직 13살이니까 안 먹어야겠다. 그냥 많이 마셔야겠다.
아빠 라떼 좋아해?
아, 그래? 그럼 이거 갖다 주자.
아빠 라떼 좋아하지 않을까?
녹아 얼음이잖아.
아우, 맛없어. 시럽도 괜히 조금만 넣어서 했어.
더워서 먹어. 우유 있잖아.
아우, 진짜 맛없다.
야, 이런 건 두 번 다시 하지 말자.
재밌다. 차에서 먹으니까 더 꿀맛이야.
찬이 버거 좀 더 먹어라.
나?
응.
응.
혼자 한 입만 먹어.
No. 쓸 거니까 찍어 먹으라 해.
야, 무슨 버거 이렇게 크냐?
아빠는 그거 한 입에 반 넣을 수 있어.
나는 근데 앞에랑 똑같은 거 이게 가짜인 줄 알았어.
여러분, 오늘 영상이 좀 안 좋았어.
안 좋았어, 안 좋았어. <laughs> 안녕해, 빨리.
레드, 레드.
안녕!